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시험하시는 이유와 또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관계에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관계를 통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게 됩니다. 상대방과 관계를 맺고 시간을 보내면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고 또 그 사람과 닮아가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부부는 닮아간다 라는 말을 통해 실감하게 됩니다. 부부는 살아가면서 상대방의 생각과 말투를 닮아가기도 하고 심지어는 외모도 닮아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게 됩니다. 그만큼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시고 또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를 맺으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보여주시고 나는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 나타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또 믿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또 깨닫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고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고 또 우리 삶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를 맺는 것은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관계에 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같은 말씀으로 명령하십니다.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라고 명령하셨고 그들과 결혼하지 말고 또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 지점에서 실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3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남겨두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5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고자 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오늘 본문은 1장과 2장의 내용을 반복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이방 민족을 왜 남겨두셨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이유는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쟁을 가르치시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와 그 세대는 광야에서 수많은 전쟁을 치루었고 또 가나안에 들어오면서도 전쟁을 치러내야 했습니다. 그 세대가 지나간 뒤에 나타난 다른 세대는 이방 민족을 쫓아내기보다 그들과 공존하는 쪽을 택했습니다. 그렇게 전쟁을 경험하는 일이 적어졌습니다. 전쟁을 통해 싸우는 법을 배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지리적 위치를 고려하면 막힌 곳이 없어서 모두 개방된 곳이었기 때문에 이방 민족의 침략이 잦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쟁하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면 그들의 침략을 물리칠 수 없었기 때문에 전쟁을 배워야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다행인 것은 아직 왕정으로 발전한 나라가 없었다는 것이고 도시 연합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망하게 할 만한 세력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어 전쟁을 배우게 하신 또 다른 목적은 이것입니다. 전쟁을 준비하고 또 진행하고 마무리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하게 하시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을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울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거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아서 치렀던 결과는 그 결과가 뻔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전쟁에서는 승리하지 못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지 못했던 점이나 다윗과 싸웠던 사울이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던 것을 통해 우리는 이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을 배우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을 시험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됩니다. 4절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을 시험하사라고 말씀하시고 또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고자 알고자 하셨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백성을 이렇게 시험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그 믿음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아브라함의 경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창세기 22장 12절에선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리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시험하시는 또 다른 두 번째 이유는 연단의 과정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욥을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욥기 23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고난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욥의 고백입니다. 그는 끝나지 않는 시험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시험하시는 세 번째 이유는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윗의 경우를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다윗은 시편 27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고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살아온 과정을 통해서 상황과 환경에 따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을 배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험의 과정을 통해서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붙잡으라고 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러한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은 출애굽기와 신명기를 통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명령은 무엇이냐면 이방 민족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즉 관계를 맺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관계를 맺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과 맺은 언약 자체가 이스라엘 민족을 얽매는 올무가 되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숨을 끊어놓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과 관계를 맺게 되면 이들이 맺는 우상을 따라 섬기게 될 것이고, 또 이들과 관계를 맺어서 우상을 섬기게 될 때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긴다는 것은 난잡한 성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우상숭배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서 우상에게로 향하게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을 몰아내고 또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그들을 제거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명령하신 이유는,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반복해서 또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의 음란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레위기 11장 45절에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죄로부터 구별되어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거룩을 요구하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것을 출애굽기 19장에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거룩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거룩하게 살아야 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하면 세상 가운데 살지만 세상과 구별되어 어둠과 같은 세상을 밝히는 빛의 역할을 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대신 우상을 섬겼고 또 그래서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과 결혼을 막으신 것도 이와 같습니다. 거룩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과 결혼하게 되면 거룩한 삶을 살기 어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은 더욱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학교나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 친구들과 지내면서도 우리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데 함께 사는 사람에게서 받는 영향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이방 민족들과의 결혼을 통해서 배우자의 우상숭배를 나도 모르게 따라가게 되고 또 그로 인해 우상에게로 마음이 점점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고 이방인들과 동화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 한 사람에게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나와 이제 앞으로 생길 자녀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과의 결혼과 그들을 통한 우상숭배를 계속해서 명령으로 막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에서 거룩한 모습, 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보여줘야 했는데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이어지는 5절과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시험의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을 확인하려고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5절과 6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에 철저히 실패하게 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지 시험하기 위해서 남겨둔 이방 민족들에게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들이 동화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까지 불순종하게 된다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들을 없애버리고 새로운 민족을 선택하는 것이 오히려 편한 방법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겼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끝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만드십니다. 이제부터 이어지는 사사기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들에게 압제를 당하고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자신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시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하는 것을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때나 지금 우리에게나 동일하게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열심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겠습니까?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었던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기 때문이고, 또 계속해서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을 살면서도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고 또 인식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경험되지 않는다고, 또 하나님께서 도대체 나에게 이루신 것이 무엇입니까? 불평하기 전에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여는 작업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깨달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 가운데 살면서 구별된 삶을 사는 것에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들과는 달라야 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별된 모습으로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나 태도는 달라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들의 영향을 받아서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과는 다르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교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에 기뻐하고, 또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신지 깨달아 알고, 또 삶으로 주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거룩함을 배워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구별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관계를 맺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관계를 통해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기도 하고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민족을 몰아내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고, 이방 민족들에게 동화되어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일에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그로 인해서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지 잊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결코 변함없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교제하며 세상 가운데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특별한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께 1000번째 예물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셔서 건강과 안전 가운데 언제나 건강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해주셔서 오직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온전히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시고 지키실 줄 믿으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